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얼마나 이제 우리 애기하고 호흡이 잘 맞는지. 잘 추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. 열심히 하시는 게 중요한 겁니다. 아시겠죠? 자, 다시 한번 우리 세 분에게 박수 한번 보내주시고요. 자, 얼마나 잘 맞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 오늘 너는 여기 안고 있는 것 자체가 지금 수고다, 수고야. 자, 음악 한번 주세요. 갑니다. 자, 엄마하고 댄스. 자, 몸 풀고. 사, 수, 사, 수, 사, 수. 자, 일 번 앞으로, 일 번 앞으로. 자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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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, 부끄러워. 이 번, 이 번 앞으로. 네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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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삼 번, 삼 번 앞으로, 삼 번. 자, 오케이. 여기까지. 네, 어, 우리 저기 세 번째 엄마는 저기, 어, 좀 이렇게 돌리는 데를 갔다 오신 것 같아요. 네, 애기를 벌써 돌리기 시작하네. 네, 그냥 같이 뛰는 것까지 참 좋았는데 갑자기 얘를 돌려버렸어요. 나도 모르게 음악이 나오니까 돌려버렸어. 네. 자, 우리 일 번, 이 번, 삼 번, 우리 번호로 매기는 게 좀 그렇긴 한데, 일 번, 이 번, 삼 번 중에서 어디가 제일 잘했는지 여러분들 박수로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리 일 번 가족이 잘했다, 박수! 네, 기본이 됐어요. 이 번 가족이 잘했다, 박수! 자, 그리고 노란번 가족, 삼 번 가족이 잘했다, 박수! 네, 자, 일단 참가 기념으로 선물 하나씩 하고, 네, 참가 기념, 네, 요건 방향제 드릴게요. 방향제. 우리, 네, 여기 하나 더. 자, 여기 우리 두 분께는 방향제 하나 드리고요. 자, 우리 일 등 하신 분은 역시나 푸짐하게, 푸짐하게 갑니다. 푸짐하게. 여기 있는